쓰리.
이번 홀은 158m 거리의 파3홀입니다.
아 이게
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
몸이 안 풀렸는데
모든 홀이 다 기억나네 진짜 신기하다.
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
파3가?
그만큼 많이 갔나 봐 우리가.
난 진짜 많이 갔지.
짧은 기간에 많이 갔지?
그지? 넌 나보다 두 배나 더 많이 갔지.
뭐 한 번인가 빼고는 다 따라갔으니까. 나이스.
조금 밀렸지만
아니야 아니야 아무 문제 없어.
자동 올라가.
Kicking.
아야.
아.
괜찮아. 이 정도는 내 주제에 뭐.
그렇죠.
얼마 꼭 들어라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꼭 다 봐.
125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음, 나 가봐.
끝까지 집중하고 선두 지켜갑시다.
어.
들어가.
아니 그러지 말고. 응, 빠꾸 같았어.
한쪽 팔도 들었어야지. 그렇지.
와우.
돌았다.
아 너무 말렸네. 자꾸 아웃인으로 돌아간다.
그만.
스톱.
그래. 그런 구치 좋아. 그런 구치 좋아.
어, 어, 됐어? 어, 야, 세워줬다, 세워줬어.
오, 안 됐어? 됐어. 자꾸 두
와, 다행이다. 와, 겨우 와, 다행이다.
질문을 두 번씩 해.
다행이다, 다행이야.
라이트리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 좋아 이런 느낌의 이 느낌은 너무 좋은데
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음, 너무 좋았어.
느낌은 너무 좋은데 지금 힘이 들어가고 힘들어. 힘이 들어가고 공을 그러면 공 위치를 조금 바꿔.
너무 아이, 어, 그래, 그래. 몸, 오늘 몸이 컨디션이 좋으니까 채가 빨리 잘 돌아.
제발 바 제발. 어.
어이구야? 아, 아이고.
이거는 공 위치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, 퍼팅하기에 공 위치가 너무 좋은 데로 간다 지금.
최적이지 뭐. 음, 좋은 대로 가라.
아, 안 쓴다.
아, 형일이 형일이 좋아하는 어프로치.
됐어 됐어 됐어. 넘어가야지. 넘어가야지.
형일이 10m 어프로치 죽이잖아.
야 저기 저게 구멍에 뚫려 있네 저렇게.
음 저렇게 홀이 다 쓰러져가지고 저기다 넣어야 돼.
레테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아 잘 돌았다.
유일한 on?
근데
한 클럽 한 클럽 더
유일한
안 들어가.
잤지.
유일한 on.
어떻게 이렇게 안 들어가지냐?
좋아 25m 왜 내가 먼저인가 반성하라.
그린에 공이 하나밖에 없네.
세 명이서 치는데 그래도 용훈이가 자존심을 지켜줬어.
어 다들 훅가시.
필드 나온 것 같아.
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진짜.
어.
야, 요 정도가 필드 스코어하면 진짜 재밌겠다, 맞지?
아우,
최고지.
아.
난리도 아니지. 나 진짜 난리
이
너무 너무 잘 치고.
나지.
정도로 우리가 못 칠까?
응.
택도 없나?
어.
퍼터 때문에?
다.
다.
어.
우선 잔디도 완전 다르지 않아?
아, 잔디. 그렇지.
대중다.
어,
잘 쳤어.
너무 너무 잘 친다.
야, 바운스 좋았다, 야.
야 좋은 데로 간다.
됐어. 여기가 제일 좋아.
이상한 데로 가는 거 아니야?
음.
좀 더 갔으면 좋았을 텐데. 이거 나쁘지 않아.
아, 바운스 이쁘게 쳤다.
좋아, thanks.
쳐가지고 concede 하지 그랬어.
아.
런핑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지?
응.
너 한번 해봐. 보자.
보지마, 보지마.
보자. 몇, 음, 몇 미터를 붙이나.
넣고 오겠는데, 여기는?
기가 막히지. 형님이 뭐 이거 이거 가지고
대단하다.
Concede par.
이게
편안해 보인다. 어이구.
다망아리야 두 개가 헤드 나갔겠어. 장기스 보이고.
독일 품은 꿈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하영이도 저 웨지 세트를 샀어. 코스트코 저거.
아.
일취월장. <laughs> 야 진짜 이길 수 이기기가 힘들어. 저번에도 13번 홀까지 동률로 가는데 막 계속 배틀존 상대방 얘기만 하는 거야.
어. 어.
난 쫄리는데 안 될 것 같은 막 그런 거.
아. 유, 유, 유 팀장도 그냥 너랑 치면 재밌겠다.
이, 이기기가 쉽지 않은. 너무 재밌지? 몇몇 때리고.
멘테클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?
버디 찬스. 아, 혼자 버디 찬스야?
홀컵 오른쪽으로 두 클럽 반 받습니다.
계속 웃으면
저렇게 계속 소변 마렵고 이러면 전립선 비대 쪽인데.
왜? 아.
음.
쟤는 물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그러면 다행이고.
어 좋아 나이스 터치. 오 오, 오.
난 들어갔다고 봐. 난 들어갔다고 들어갔다고 봐.
오 들어갔어.
와.
야, 저 거리와 저 라이에서 대단하다.
10, 15m를 와.
대단해.
좋았어!
야, 미쳤네.
형들 다는 버디 성공시켰어.
아, 대단해, 대단해.
오늘 두 마리 정도 잡힐 것 같다.
사정권 안에 몇 있다.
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.
아, 너무 약.
약해. 그렇지만 딱 들어가.
어.
Good, good, good.
Nice par.
어, 다행이다. 어, 느낌하고 좀 틀렸어.
아니 왜 다 파야? 용욱이는 버디를 했다고?
어디에서?
독일 품은 꿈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버디값 줘, 빨리.
나 누구한테 줘?
어, 다 줬어. 너만 안 줬어.
캐디한테.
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.
형 돈 쟤한테.
어.
제가 버디했는데 왜 네가 걔한테 줘?
아, 원래 뭐 아.
이쁨 받으려고. 이쁨 받으려고. 또 이쁨 받으려고.
어, 어디 가나 이쁨 받아야지.
아, 역시 매덕 매덕.
일단 주고 봐.
Good.
Nice par.
이번 홀은 용욱이 하나 건져가네.
용호야 다 들어갔지?
이번.